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은사의 다양성, 은사의 통일성, 은사의 상호 보완성에 관해 말씀드렸죠. 십삼 장에서는 더욱 큰 은사, 가장 좋은 길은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십사 장에서는 그런 은사들을 그러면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가르쳐주고 계신데 다음과 같이 묵상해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은사는 개인의 이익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 이익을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은사는 분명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 각 개인들에게 나누어 주셨죠. 그러나 그것을 사용함으로써 얻는 이익은 결코 그 은사를 가진 개인을 위한 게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부모님들이 자주 하시던 말씀이 있죠. 공부해서 남주냐? 열심히 공부해서 남보다 좋은 성적을 얻어서 시험 잘 보고 좋은 학교 가서 성공하고 결혼도 잘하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기 때문이에요. 공부가 지극한 가난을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탈출구였던 시절도 있었죠. 그러나 본문에 의하면 공부 잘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예요. 그렇다면 공부 잘하는 사람은 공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공부 잘하는 기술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니 성경적으로는 공부해서 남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은사를 나누어 주신 것은 그 은사를 받은 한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이 살아가는 가정, 마을, 국가, 지구촌, 공동체 전체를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본문 일 절 이 절이지요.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방언보다는 예언을 하라고 하지요. 방언은 하나님께서 들으라고 말하는 것이고 예언은 사람들 들으라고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방언으로 하나님과의 대화에 몰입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예언을 통해서 다른 많은 사람들이 깨달음을 얻는 것을 더 귀하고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사실이지. 삼 절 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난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방언은 누구를 위한 거라고요? 자기 자신. 예언은 공동체를 위한 것이. 그러니까 방언이나 예언이나 다 하나님 주신 은사요, 다 좋은 것이지만 예언하는 것이 더 좋다는 거예요. 예언은 나 자신뿐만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듣고 깨달음을 얻게 하기 때문에. 은사의 가치와 서열은 그 은사가 얼마나 많은 이익을 창출해낼 수 있느냐에 달려있는 게 아닙니다. 그 은사가 얼마나 널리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느냐, 거기에 달려있는 거예요. 육 절 말씀부터 보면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방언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지요. 그러나 그 방언을 듣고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저 방언하는 사람 혼자 마음이 뻥 뚫리고 시원할 뿐이지. 따라서 방언보다는 그 방언의 뜻을 이해할 수 있도록 말하는 통역이 더 중요하고, 통역보다는 더 많은 사람들, 나아가 공동체 전체의 건강과 안전과 행복을 꾀할 수 있는 예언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은사 자체는 다 하나님 주신 선물이요 축복입니다. 그러나 그 은사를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할 것인가, 아니면 모두를 위해 사용할 것인가. 내게 주신 은사를 얼마나 멀리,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위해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은사의 가치와 서열이 결정된다는 사실이에요. 내 지식과 기술과 돈과 실력을 나 자신만을 위해 사용하면 이기주의자가 되는 것이요, 우리 식구만을 위해 쓰면 성실한 가장이 되는 것이고, 우리 교회만을 위해서 쓰면 착실한 교인이 되는 것이고, 이 알라메다 도시를 위해서 쓰면 훌륭한 시민이 되는 것이고, 이 미국을 위해서 쓰면 미국의 영웅이 되는 것이고, 전 세계를 위해 사용하면 인류의 역사 가운데 위인이 되는 것이고, 복음의 전파와 온 세상의 평화를 위해 사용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작은 은사라도 나 자신만이 아니라 더 널리, 더 많은 사람들, 더 큰 공동체를 위해 사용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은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사를 선물로 주실 때는 그 은사를 사용할 권한과 자유의지를 우리들한테 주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임받기를 원하십니다. 구약시대 히브리인들이 무슨 일을 하든 모세의 이름으로 했죠. 모세의 이름으로 열심히 율법을 지켰습니다. 초대교회 사도들과 지도자들은 무슨 일을 하든 예수님의 이름으로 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하던 하반신 마비 거지를 일으킬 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했지요. 초대교회 시절에는 병을 고칠 때, 예언할 때, 구제할 때, 심방할 때에도, 방언할 때에도, 기도할 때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했습니다. 헬라어로 στῷ ὀνόματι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한국말로는 세 단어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런데 헬라어로는 이게 다섯 단어예요. 본문 십구 절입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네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기서 사도 바울이 언급한 다섯 마디 말, 그저 지혜로운 다섯 마디 말이라고 문자 그대로 해석할 수 있지만 제가 말씀드린 초대교회 상황을 염두에 둔다면 어떤 은사를 사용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라는 뜻입니다. 세월이 흘러 예수님의 이름은 그저 기도를 마무리하는 신호처럼 변해버렸죠. 그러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한다는 것은 은사를 사용함으로써 파생되는 모든 이익, 돈, 편의, 인기, 권력을 오직 예수님을 위하여, 예수님의 사랑의 계명을 지키기 위하여 사용하겠다고 맹세하는 것을 의미했던 겁니다. 문제는 인간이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은사를 자기 것으로 착각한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내가 공부해서 돈 벌고 자격증 따고 지식을 얻고 인기를 얻고 권력을 차지했으니 그런 것들을 가지지 못한 자들을 무시하고 착취하고 그들 위에 군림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겨요. 이를 두고 사도 바울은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에 장성한 사람이 되라. 하나님 주신 은사를, 장난감을 혼자만 가지고 노는 아이들처럼 이기적으로 독점하려 하지 말고 예수님을 위하여, 예수님이 사랑하라 하신 그 이웃과 더불어 나누고 섬기는 데 사용하는 지혜로운 어른이 되라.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라는 말씀이에요. 그렇게 성도들이 가정에서, 교회에서, 지역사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은사를 잘 사용하면 세상 사람들이 다 감동받고 저절로 전도 선교가 이루어집니다. 초대교회죠. 왜냐하면 하나님 주신 은사를 가지고 진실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이웃과 더불어 나누고 섬기면 아름다운 교회가 되고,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면 전도 전략, 선교 전략 없어도 교회 나오지 말라고 해도 교회는 저절로 부흥합니다. 우리들에게 주어진 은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제대로 사용하기만 하면 교회는 존경받고 교인들은 세상 사람들의 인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주어진 은사들을 στῷ ὀνόματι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잘 사용하는 성실한 청지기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은사는 적절하게 분수에 맞게 질서 가운데 사용해야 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부터 보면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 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방언이나 통역이나 예언이나 은사를 사용할 때 어떻게 하라고요? 차례를 따라 하나씩 하나씩 절제하며 품위 있게 질서 가운데 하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가진 것이 아무리 좋은 것이라, 내가 아무리 잘할 수 있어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사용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가진 은사를 언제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교회의 덕이 될 수도 있고 교회의 해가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도 있고 하나님께 누가 될 수도 있어요. 본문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은사를 사용할 때 내 은사만 제일이라고 자랑하거나 나만 교회에 더 필요하고 내가 더 중요한 존재라고 우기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은사를 가지고 서로 시기하거나 경쟁하지도 말라는 말이죠. 은사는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고 화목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서 은사를 무질서하게 남용했습니다. 그런 은사의 무질서한 남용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지요. 삼십사 절입니다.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지금도 여자 선지자들이 많습니다. 중세 시절 사제들이 많았을까요? 수녀들이 많았을까요? 역사적으로 교회는 여성들이 남성들보다 훨씬 많았습니다. 여성이 남성보다 평균 수명도 길고 영성도 더 깊습니다. 현대 심리학에서는 여성의 뇌 구조 자체에 영감, 종교성을 주관하는 부분이 훨씬 더 발달되었다고 하지요. 당연히 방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 중에 여성이 많아요, 남성이 많아요? 여성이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이 방언 받으면 하루 종일 기도해도 지루하지 않지요? 방언 받은 사람의 입장에서 누가 주일 예배 때 기도를 드리면 너무 느리고 지루하고 답답해요. 그래서 갓 방언 받은 사람은 예배 때도 혼자 중얼중얼 방언 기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서도 그렇게 방언 받은 분들이 시도 때도 없이 방언으로 기도하니까 자기들은 후련해서 좋겠지만 예배를 드리는 다른 사람들은 이상하게 여겼겠죠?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하신 것은 방언 받았다고 질서를 어기고 시도 때도 없이 방언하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교회에서 여성은 목사, 장로 하면 안 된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남자들이 방언을 더 많이 받아서 무질서하게 교회에서 방언했다면 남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했을 거예요. 다만 여자들이 남자들보다 훨씬 더 방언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구약시대 율법까지 인용하면서 사도 바울은 간곡히 권면했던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사도 바울의 은사 사용법, 본문 사십 절에 잘 나타나 있죠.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은사는 자기 자신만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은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은사는 적절하고 분수에 맞게 품위 있고 질서 있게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나누어 주신 귀한 은사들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지혜롭게 사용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